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스포튜브의 경기를 읽어주는 남자 경기냠입니다. 이번에는 1월 23일 여자 프로 배구 페퍼저축은행과 한국도로공사 두 팀 간의 경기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시즌 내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3연승 기록하기도 했고, 최근에 솔직히 세 번째, 네 번째 경기 졌는데 이때 모습이 최근 경기가 좋지가 않았어요. 문제가 뭐냐면 흥국은 그렇다 쳐요. 하지만 GS칼텍스전을 본다면 이제 GS에서 실바나 유선 선수가 공격에 이제 공수가 완전히 모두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0대3으로 무기력하게 셧아웃 패배를 당했는데 이때 모습을 보면 외국인 주포 선수인 이제 테일러 선수나 아니면 박정아 그리고 이한비 선수, 이 세 선수의 삼각편대가 어느 정도 살아나야 되는데 세 선수가 같이 부진했다라는 말이죠. 한 선수가 잘하고 한 선수가 부진하고 이거는 있을 수가 있지만 이 세 선수가 모두가 무너진 상태에서 만난 도로공사는 제 생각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 세 선수 삼각편대가 기량 회복이 잘 된다면 물론 승리를 가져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이제 한국도로공사를 보면 페퍼스가 조금 졌던 흥국하고 GS 전에서 풀세트까지 가긴 했지만 승리를 가져오긴 했어요. 좋은 모습이에요. 더군다나 니콜로바 선수의 공격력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니콜로바 선수의 장점을 보자면 오픈이나 퀵오픈 혹은 후위 공격까지 모든 공격 상황에서 득점을 해주고 있고 거기다가 공격 성공률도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테일러 선수랑 비교를 해보자면 확실히 니콜로바 선수의 공격 옵션이 다양하게 분포가 돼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 옵션이 좀 다양한 한국도로공사, 그리고 특히나 두 팀 간의 대결에서는 범실을 누가 줄이느냐 혹은 서브리시브를 누가 더 안정적으로 가져가느냐, 디그가 얼마나 잘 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리베로 싸움에서는 완벽하게 한국도로공사의 압승입니다. 서브리시브나 디그, 수비면에서는 확실히 한국도로공사의 임명옥 선수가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해서 테일러 선수의 득점을 조금 막아낸다면 충분히 도로공사가 이번 경기 승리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승리를 가져와야만 상위권 돌파를 위한 이제 승점 싸움에서 어느 정도 발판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한국도로공사의 승리를 예상하고요. 예상 스코어는 역시 쉽지는 않은 경기예요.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저축은행이 확실히 좋긴 하거든요. 홈 경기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한 3대2 정도로 조금 빡빡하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남이었습니다.